가는 곳은 뉴몰든. 왜 이렇게 막히나 했더니 가스 넣으려고 줄 서 있는 거였어요. 기름이 떨어진다는 소문이 지금 퍼졌거든요. 점점 길이 시골시골해지네요. 아쉬운 거는 이제 자전거 타는 길이 없다는 거. 조금 위험한 느낌? 제가 어렸을 때 뉴몰든 와봤거든요. 어렸을 때 느낌이랑 비슷합니다. 모터웨이 아니야 이거? 갑자기 차들이 속도를 막 내는 거야. 왜 이렇게 빨리 달려 무섭게. 어우, 쫄았네. Korean shop. 원래 이렇게 비싸 이거? 어, 있어봐. What the 후. 왔구나 너. 님.
어, 머리카락. 어, 눈썹 들어갔나?
들어왔어?
어, 여기 들어갔잖아. 왜 자꾸 내가 엄살일 거라고 생각해?
주세요. 제가 오늘 한국장 가려고 하거든요. 갔다 왔다 하면 점심시간 지나기 때문에 밥을 조금 먹고 출발하려 합니다. 좋겠다, 밥이 있어서. 잘 먹습니다. 음, 뜨거워. 맛있다. 출발. 떠나기 전에 먼저 자전거 펌프 보겠습니다. 가는데 삼십오 분 걸리거든요. 가는 곳은 뉴몰든. 사고 없이 갔으면 합니다. 차가 왜 이렇게 막히나 했더니 가스 넣으려고 줄 서 있는 거였어요. 사람들이 다 가스 못 살까봐 겁나가지고 줄 서는 거 봐라. 영국에 조만간 차 가스 기름이 떨어진다는 소문이 지금 퍼졌거든요. 그래서 저러는 거예요. 이제는 뻥 뚫렸네요. 아까는 엄청나게 차들 많더니. 안전하게 그 먼 길을 갔다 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할 수 있으면은 앞지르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도 차가 막히는 거 보니까 저기 앞에도 가스 넣는 곳이 있나? 헐, 저기 gas station 아예 문을 닫았어요. 가스가 없어가지고 이제 아, 비가 좀 오기 시작하네요. 비 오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. 점점 길이 시골시골해지네요. 길도 작아지고 나무도 많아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자전거 타는 길이 없다는 거. 조금 위험한 느낌? 뉴몰든 느낌이 나네요. 제가 어렸을 때 뉴몰든 와봤거든요. 어렸을 때 느낌이랑 비슷합니다. 자갈길 싫어. 너무 불편해. This doesn't look safe at all. I should get off this road. <laughs> 모터웨이 아니야 이거? 아이고 무서워라. 완전 쫄았네. 장난이 무섭다. 씨. 갑자기 차들이 속도를 막 내는 거야. 삼십이잖아. 왜 이렇게 빨리 달려 무섭게. 이게 자전거 있는 거 아닌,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좀 길이 험난하게 생겼잖아요. 험난하게. 어우, 쫄았네. 조만간 도착할 겁니다. 어디 도착하냐? 유통의 강자. 아싸, 파킹이 좋고.
재밌는 건 여기에는 그 많은 북한 분, 분께서 일하신다는 거. 어, 마스크 써야 된다 여기는. 한국, 한국 숍이잖아. 나 한국장 도착했어.
응, 근데 왜 자꾸 전화하는데?
같이 쇼핑하자. 우리 뭐 필요해?
아,
어, 김치 사야지, 김치.
나 아무 생각 내 만두. 근데 왜 내가 니 거에 니랑 통화해야 되는데?
총각김치 하나 살까? 어, 왜 이렇게 비싸? 원래 이렇게 비싸 이거?
원래 그런 김치는 비싸.
고양이 좋아하는 거 이거 있다.
많은 거 아니야?
이거를 김밥 싸줄게.
그래?
뭐야, 더 싼 거 있다. 대박. 이 파운드 이십구. 밀면 사볼까?
밀면이 우리가 좋아하는 그거잖아.
어, 들깨다. <laughs> 무조건 싼 게 포인트지. 좋았어. 평양 아니면 함흥.
평양이 맛이 좀 더 그거 슴슴한 그런 거지.
괜찮아. 아, 진짜?
함흥은 좀 자극적일걸?
이거.
응. 김말이 튀김도 가져올 수 있나?
뭔가?
아와.
탑하시면 되는데요.
아, 네.
네.
아, 삼십인데 돼요?
사십오까지거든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출발. 재밌는 건 한국장에 한국 사람이 아닌 사람도 많이 와서 음식을 산다는 거. 와, 여기 진짜 자전거 타기 별로다. 자전거 탈 수 있는 곳이 없어요. 어, 있어봐. What the. 우와, 나 반대로 가고 있는 거야, 나 밑. 아, 무서워라, 진짜. Baby on board. 빠바바바. 자전거 길이 나온다. 아, 무서운데도 도망. 예! 자전거 길 좋아. 오, antique shop이다. I love antique shop. 좋았어. 못 가라고 딱 만들어놨네. 착한 도시입니다. 착한 도시. 빈티지 shop. Oh, that's cute. 참 예쁜 건 많아. 근데 가져갈 수가 없는 게 문제예요. 자전거 파킹. 오휴. 어, 있어봐. 바, 땅에 안 박아놨잖아. 여기 바, 여기다 잠시 묶어놓을게. 요즘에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리들. 저도 좋아하죠. 들어갑시다. 마스크를 안 써도 되겠지? 오, 빵 먹고 싶다, 빵. 이게 뭐지? 사 먹어봐야지. 고양이가 좋아하는 소세지. 세일하는 거 이거 사자. 날짜 꽤 남았으니까. 이거 고양이가 찾던 그거다. Lime and orange 아니야? 맞는 것 같은데. 숍이 연지가 얼마 안 됐나 보네요. 자동차 파킹하는 곳은 아직 공사중입니다. 근데 리들 너무 좋아. 가격이 너무 착해, 가격이. 그리고 음식 가-, 맛도 좋아요.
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뭐지?
짜증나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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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밟아 땅 밟아.
그냥 먹을 만한 것 같아요. 이거 먹어봐. 이거 독일 음식이래.
먹어볼까?
왜, 왜 독일 음식이라 이거 먹고 싶어?
궁금하잖아. 나쁘진 않네. 정말 좀 중요해.
마이크 줄까? 몇 개 줄까? 다시 한번 손가락, 손가락 들어봐. 너가 말한 것 같아.
여기도 뭐 있다.
마지막 찬스야. 답이 틀리면 영이라는 거 까먹지 말고. 자, 답을 한번 들어보자.
그만큼 먹고 싶단 말이야. 저게 너무 작아.
마지막.
혼자서 여기 지금 혼자 되면은 뭐 끝나는 거예요.
오케이, 맞는 답이야, 맞아. 알면서 답을 왜 틀리게 말해가지고 괜히 못 먹을 뻔했잖아. 가자, 가자. 공부하고 있는지 알고 나는 이거를 대령했는데 고양이는 누워서 놀고 있어.
아까는 하고 있. 아까까지는 하고 있었다고. 근데 안 되잖아, 잘.
여기 여기
맛있다.
알겠어?
두 사람 있어서 괜찮은 거지. 원래 이렇게 들러붙는 재질인가?
너무 익었지? 지금 면이 끝도 없이 불고 있어. 어떻게 이렇게 떡질 수 있지? 진짜 완전히 면이 아니고. 음, 계란 맛있다, 계란. 나 지금 샤워해야 돼, 어차피.
응, 나도 쉴 거야.
아, 배 듣다 보더라. 아, 그럼 저녁도 먹었으니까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